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칠백사십삼 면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사장 중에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악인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보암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들의 족장된 자들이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들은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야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디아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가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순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요, 이 명이요. 나, 그 나머지 이스라엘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구월에 이제 훈련 사역과 양육 사역이 시작되고 이제 다락방이 개강했죠. 어, 평일에도 교회 곳곳에 성도님들이 모여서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 이제 화요일에는요, 엠아이피가 시작되었는데 기도하는 어머니들의, 어, 모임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가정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남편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을까 더 힘을 모아서 기도하는 어머니들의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화요일 저녁에는 제자반이 시작하고 또 사역반이 시작하여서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 깊이 고민하고 또 나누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제자반 시간이 일곱 시 반에 시작했는데 거의 열 시쯤 맞춰진 것 같아요. 수요일에는 다음 주부터 이제 커피 브레이크 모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도자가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깊이 고민하고 또 내가 어떻게 삶으로 살아내야 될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죠. 또 수요일 오전에는 순장반 모임이 있고요. 목요일에는 오전에 목요 기도 골방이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교회를 위하여, 또 교역자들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자녀들을 위하여, 또 몸된 교회를 위하여 힘써 기도하는 이들이 모여서 함께 뜨겁게 하나님을 중보하는 것이죠. 목요일 저녁에는 예배를 섬기는 찬양팀의 연습 모임이 있고요. 또 커피브레이크 저녁반 모임이 있습니다. 또 금요일에는 성령 집회가 있고 또 토요일마다 곳곳에서 다락방 모임을 하고 또 주일에도 마찬가지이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주의 몸된 교회가 한 몸된 공동체로 성도님들의 서로의, 서로의 삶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모이기에 힘쓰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곳곳에서 다락방 모임을 하는데요. 각 다락방마다 얼마나 풍성한 은혜가 있는지, 또 다락방 모임을 하면서 그냥 모이시는 게 아니라 각 가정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또 교육자들에게 막 이만큼 막 가져다 주시는데 얼마나 감사한지요. 또 어제 한 다락방 모임에 초대되어졌는데 한 네 시에 갔는데 여덟 시가 넘어가지고 겨우 제가 다 내일 새벽 설교라서 좀 일찍 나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아, 정말 은혜가 막 너무 풍성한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어, 저는 목사입니다. 어, 예배를 섬기고 성전을 거하며 어, 주의 일을 감당하죠. 그런데 교회 성도님들이 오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그 말씀을 배우고 삶을 나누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시는 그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큰 기쁨이 있고 감사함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성에, 거룩한 성에, 이 거룩한 성을 만들어가는 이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거룩한 성을 사모하는 이들이 있고 그 거룩한 성을 지키고자 애쓰고 수고하는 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는요, 페르시아 왕이 파견한 총독의 자격으로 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성전 재건에 그 과업이 있었죠. 그러나 그 사역은 성벽 재건에서 끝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의 영적인 정체성과 성전 제사의 회복까지 이어졌어요. 그리고 그 성전은 성전으로서의 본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성전에 남아 성전을 지키는 이들을 세웠습니다. 그 명단이 오늘 읽은 이 이야기, 어, 이름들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제사장으로, 레위인으로, 느디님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본문 십 절로 십사 절을 보면 이 제사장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들어와 사는 이 제사장의 명단과 숫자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이 정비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 제사장들이 무조건 예루살렘에 들어와 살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제사장 중에 자원하여서 예루살렘으로 거주지를 옮기는 헌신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전에서 일하는 그의 형제 팔백이십 명이 소개되어지는 것이죠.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거처를 옮겨서 성전을 온전히 섬기고 운영하는 이 헌신적인 이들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예루살렘으로 들어와 살기로 한 레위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스마야, 삽브대, 요사밧은 하나님의 성, 성전, 즉 성전 바깥을 맡았다 기록합니다. 그 가운데 맛다냐는 성전에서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선포하는 역할을 감당했다고 기록합니다. 성전에서 기도와 말씀을 인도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들도 성전 가까이 이 거주지를 옮겨서 성전의 제 기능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레, 레위 사람들의 숫자가 이백팔십사 명이고 성 문지기가 백칠십이 명이라고 말하면서 예루살렘을 거룩한 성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한번 보실까요? 거룩한 성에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여러분, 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을 거룩한 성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리고 레위 사람 이백팔십사 명을 이야기하면서 거룩한 성이라고 왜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성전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물이 거룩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성전 안에서 성전을 성전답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을 지키고 고귀한 일을 담당했기 때문에 그 성전이 거룩한 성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후서의 질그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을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바울은 질그릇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이들이 이 질그릇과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질그릇은 진흙으로 만든 거친 그릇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질그릇은요, 지금이나 예전이나 가장 흔하고 값싼 물건이었습니다. 이 자칫 잘못 건드리면 쉽게 깨지고 매우 연약한 그릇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 질그릇과 같은 존재가 바로 본인이었고 또 오늘 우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질그릇에 귀한 물건을 담지 않고 이 잘 뭐 필요하지 않은 것 아니면 하찮은 것 이런 것들을 담아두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이요, 질그릇에 보화를 담겼다고 이야기합니다. 질그릇과 보화는 서로 어울리지 않는 조합 아니겠습니까? 보통 보화는 금은 그릇에, 값비싼 그릇에 담겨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그릇의 진가는 그 안에 담긴 물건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질그릇이라도 보화를 담고 있으면 그 그릇은 귀한 그릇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금과 은을 담고 그 음, 금과 은 그릇이라도 그 안에 썩은 물건이 담겨져 있으면 그 그릇은 쓰레기통과도 같은 그릇이 역할이 될 뿐이지요. 성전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가 거두어지고 그 안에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고 사람 냄새가 나면 그 건물은 세상의 건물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배하고 그 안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고 이 강단에서 영혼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생명수와 같은 은혜의 말씀이 흘러나오고 성도들이 더욱 모이기에 힘쓰고 말씀으로 살아내고자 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성전은 거룩한 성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구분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를 결단하고 나실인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며 세상과 구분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놀랍게 은혜 가운데 살아내기를 결단하는 사람들이 모인 그곳은 거룩한 성이라라는 것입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 가운데 아멘 아멘 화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복하고 회개하는 이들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신다는 것이죠. 이전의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인 예배를 드리겠다고 고백하는 이들이 쌓아 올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 그러한 이들이 모인 장소가 거룩한 장소요, 거룩한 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이곳이 거룩한 성이 되어지고 우리의 가정이 거룩한 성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에 보면 크리스찬이 무거운 짐을 지고 걸어가다가 십자가 앞에서 그 무거운 짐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벗겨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홀가분해지는 장면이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가 지고 있던 짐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벗겨지고 참된 평안 아래 거하며 참된 기쁨 아래 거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무거운 짐을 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 십자가 아래 우리의 문제들이 다 내어놓아지고 정말 주님의 따뜻한 손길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여 주신 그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그릇에 보화가 담길 때 그 질그릇은 보배로운, 보배로운 그릇이 되는 것처럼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거룩함으로 덧입어 주님을 예배하는 이들이 모인 우리가 교회고 그들이 모인 예배하는 곳이 거룩한 성임을 고백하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거룩한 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보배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생명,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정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세상의 모든 짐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짐을 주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다 엎드려 주님 앞에 나아가며 기쁨으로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함으로 살아내고자 우리의 자녀들 내 힘으로 내 뜻대로, 뜻대로 할 수 없지만 그 자녀를 위하여 중보하며 사랑으로 섬기며 그들을 세워주며 우리의 배우자를 위하여 더욱더, 더욱더 격려하며 정말 우리 모인 가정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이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가정이 되고 우리가 더욱더 모이기에 주의 전에 힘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오늘 본문에는 느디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아와 기스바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이 있었다고 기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누구일까요? 느디님 사람들은 히위 족속의 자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전쟁, 정, 가나안 정복 전쟁 당시에 이 꾀를 내어 가지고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사람들이 바로 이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속임수를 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어서 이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러나 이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어요. 여호수아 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은 대대로 이 성전 노예가 되었다는 것이죠. 느디님 사람들은 한마디로 이 성전 안에서 더럽, 더럽고 어렵고 위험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어 목숨을 건졌지만 그 일 이후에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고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뀌었어요. 유다는 멸망했고 성전은 무너지지 않았었습니까? 그렇다면 이 느디님 사람들에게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들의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이 성전을 떠나가서 더 이상 힘든 일을 하지 않고 자신들의 삶의 터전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느디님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이 오벨에 거주하며 성전을 섬겼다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 성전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여전히 성전에 남아서 자신의 일들을 감당했던 거예요. 마치 룻기서에 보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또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결단했던 이방 여인 룻처럼 느디님 사람들은 편안한 세상 생활을 거부하고 거룩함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화답하고 그 성전에서 예배하기를 힘썼던 것처럼 이 느디님 사람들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멘 아멘 하며 이 성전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섬기고 굳이 어려운 일들을 자처하여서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전, 성경은 이 느디님 사람들을 섬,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명확하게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는 곳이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품은 우리는, 보배로운 보화를 품은 우리가 이 거룩한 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의 성전에 모이기에 힘쓰며 이 성전에서 우리가 맡겨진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느디님 사람처럼 때로는 그것이 사람들에게 알아주지도 않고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섬기기 어렵더라도 이 느디님 사람처럼 기쁨으로 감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선포하며 기쁨으로 섬길 때 주의 말씀에 기록되어지는 영광을 경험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있는 곳에서 아름답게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뤄 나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